안녕하세요, 베스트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야간 마치고 또 나와봤습니다. 아, 진짜 이쁘네요. 제가 위치한 곳은 구미 선산에 위치한 어, 독동수로라는 곳이에요. 가끔씩 오는 포인트인데 오늘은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풀이 진짜 많이 자랐어요. 여기가 커버가 형성돼 있어서 오늘은 채비대도 좀 들고 왔어요. 와, 풀 진짜 많이 자랐네요. 와, 풀이 어마무시하게 자랐는데 뭐 길이 길이 아닌데 잠자리도 보이고, 와, 와, 풀이 너무 많이 자라니까 이 길이 맞나 싶네요. 사람이 다니는 길이 있다는 건 맞게 가고 있다는 거겠죠. 커버 지역이다 보니까 노싱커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 제블린, 핑크색 계열 제블린으로 쓰고 있습니다. 바늘은 코일이 달린 사호 바늘. 어때요? 왔어요. 어, 드랙 풀렸다, 드랙 풀렸다, 드랙 풀렸다, 드랙 풀렸다. 와, 우와, 집행해야 돼. 야야야야야. 우와, 사이즈다. 우와, 사이즈다, 사이즈다. 우와, 사이즈다. 바늘 털지 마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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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야, 야, 역시 숨어 있었어. 아, 사이즈는 우, 런커급은 아닌데요. 아, 바늘 제대로 박혔네, 그래도. 와, 마지막에 털 때.
마지막에 털, 와, 웜이 다 찢어졌어요. 보면. 와, 와, 웜 한 방에 날라가 보네. 아, 빵은, 빵은 괜찮은데요. 이게 길이는 얼마 안 되네. 일단 그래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잡고, 리딩 잡고, 사십육, 사십육 나오네요. 사십육. 어여여여여여여여여. 여여여여여여여, 오오오, 나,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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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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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흘리치는 바람에 잔뜩 묻었네요. 첫 배스 사십육. 나이스. 와, 작다. 와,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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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얘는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작은 거. 반대편에서 찌낚시 하시는 분들이 좀 트러블이 있는가 봐요. 지금 같은 취미 낚시를 하는데 굳이 싸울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서 그렇게 낚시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래도 웃으면서 마무리 지으시네요. 낚시 한 분은 접고 한 분은 피시는 것 같은데, 어, 아니구나. <laughs> 계속 싸우시는 거구나. <laughs> 이거 낚시 취미잖아요. 취미 낚시를 굳이 저렇게 서로 얼굴 붉히면서 싸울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 생각이 드네.
우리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요, 어, 예. 포인트에 가시면 먼저 와 계신 분들 있고 아니면 먼저 던지고 있었는데 뒤늦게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일단 같은 취미를, 취미 낚시를 하고 있으니까 먼저 인사를 건넵니다. 모르는 사람이지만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건네요. 그러면 또 받아주시는 분도 있고 안 받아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다 같이 인사를 해주시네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먼저 오신 분이 계신다면 어, 많이 잡으셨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또 거기에 패턴을 또 자연스럽게 또 알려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패턴 찾는다고 뭐 던지고 뭐 던지고 할 필요 없이 바로 그 패턴을 찾아서 낚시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좀 방해되지 않는 한에서는 서로 자리 살짝 살짝 양보를 하면서 그렇게 낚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따지고 보면 내 땅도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구미 선산에 위치한 독동수로에서 두 시간 반 동안 퇴근하고 와서 짬낚을 해봤고요. 입질이 한 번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거 한 번이 운 좋게도 사이즈가 사십육 덩어리 한 마리 잡고 퇴근합니다. 근데 오늘 진짜 무지하게 더워요. 날씨가 막 어마어마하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낚시 영상 이쁘게 찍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